안녕하세요. 자연이랑입니다. 오늘은 자연인으로 살아보는 삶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도시의 번잡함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가는 자연인들의 삶은 많은 사람들에게 로망이자 동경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나는 자연인이다와 같은 TV 프로그램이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자연인들의 삶이 소개되면서 더욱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자연인 생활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마도 대리 만족과 힐링일 것입니다. 빡빡한 도시 생활에 지친 현대인들은 자연 속에서의 삶을 통해 잠시나마 위안을 얻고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되새기게 됩니다. 김창옥 강사님처럼 힘든 시기에 나는 자연인이다를 보며 위로를 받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자연인들은 자신만의 독특한 라이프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독특한 운동법, 겨울 입수, 자신만의 명상법 등 개성 넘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흥미를 불러일으킵니다. 또한 귀농이나 귀촌을 꿈꾸는 베이비부머 세대에게 자연인 생활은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경쟁 사회에서 은퇴하거나 도시 생활에 염증을 느낀 중장년 남성들에게 자연은 매력적인 안식처가 되어줍니다. 하지만 자연인 생활에는 마냥 긍정적인 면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순한 생활이 무료함과 권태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모든 삶에는 장단점이 존재하듯 자연인 생활 역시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연 속에서 소박하게 살아가는 자연인들의 삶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 마음속 한켠에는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은 본능이 자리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자연인 생활에 대한 여러분의 이해를 돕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자연이랑에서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